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이정훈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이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을 탄핵하겠다라는 민주당 안, 그 민주당 안을 민주당이 철회했습니다. 그 철회를 결재했습니다. 국회의장이. 이로써 어, 앞으로의 다툼은 앞으로의 문제고요. 어쨌든 이동관 탄핵안은 철회가 확정됐습니다. 국회의장이 결재를 했으니까요. 이제 어떻게 될까요? 지금 뭐 권한쟁의 심판을 낸다 그랬고 가처분 소송을 내겠다, 문제가 있다, 국힘당은 주장을 하는데 그건 그거대로 진행되겠지만은 그 전까지는 탈회가 된 걸로 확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 다음 국회 본회의가 열리기로 된 십이월 일일 날 민주당은 다시 발의를 할 수 있고 그때 탄핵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십일월 이십일이니까 십일월 십일이니까 이십 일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재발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제 정치가 다시 어떻게 될지. 네. 제가 보기에는 김포 서울시 편입, 그 다음에 김포 서울시 편입은 큰 거였죠. 그 다음에 공매도 금지, 그거는 뭐 작았지만 나름대로 영향력은 있었고, 그런 걸로 인한 여권의 공세에 대해서 야권이 받아친 게 일단은 먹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국힘당은 지난번 국회, 이번 국회에 분명히 올라왔었고 논의하기로 한 건데 일사부재리 원칙에 따라 재발의는 될 수 없다는 입장이지만 국회의장이 사인했고 하니까 뭐 사무처도 그런 입장이고 하니까 그대로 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 민주당으로서는 몇 가지 승리를 거뒀죠. 먼저 이재명 당대표가 아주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단식, 사이, 사이비, 사이비 단식을 했죠. 사이비 단식을 해서 뭐 그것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은 체포동의안이 통과된 상태에서 유창훈 판사 덕택에 구속을 면했습니다. 네. 그래서 방탄 단식이 성공했고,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뭔가 지금 뭐 특별히 지금 잘한 거는 없어요. 국민을 위해서 한 건 없지만 자기 사는 길은 계속 뚫어오는 놀라운 생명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관 씨를 탄핵한다라는 어, 강수를 던졌죠. 뭐 이거는 거꾸로 이제 이동관 위원장이라든지 또 신원식 국방부 장관 같은 사람들을 국회 청문회 거치고 그냥 대통령이 임명과, 임명한 거에 대한 반발일 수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던지면서 정치 게임이 들어갔습니다. 뭐 국민을 위한 거는 특별한 건 없고요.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박민 씨가 케이비에스 사장으로 가서 뭐 새로운 프로그램 진행자를 임명하려다가 했다가 이제 뭐 반대에 부닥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음, 어쨌든 언론을 손을 대려고 하는 윤석열 정부의 노력이 지금 어려움에 봉착한 게 맞습니다. 그리고 한겨레 신문 같은 경우는 조중동이 윤석열을 버리려고 한다, 그런 긴 기사도 싣고, 네. 이제 굉장히 자유롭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기사를 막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윤석열 정부는 코너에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십일월 이십일쯤인가요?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또 힘들어지겠죠. 이제 외교적 성과, 뭐 에이펙 회담에 가서 스탠포드 대학에서 기시다 일본 총리하고 연설하는 그런 외교적 성과가 국민들한테 먹히기는 조금 이제 신선도가 떨어졌고, 뭐 상식적인 판단으로 한다 그러면은 십이월 일일까지 큰 역전이 없다면은 민주당이 재발의한 이동관 탄핵안은 국회를 통과할 것이고 이동관 씨는 직무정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헌재에서 판단을 할 텐데, 헌재가 질질 끌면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다음에 할 것이고, 뭐 빨리 한다면은 십이월 일일이니까 빠르면 한 삼 개월 내에 한다면은 선거 직전에 하겠죠. 상식적인 판단으로 보게 되면은 탄핵할 문제는 아니죠. 저는 기각이 된다고 보는데, 그때, 그때 이동관 위원장이 살아오면은 사월 총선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네. 뭐 민주당이 승리할지 아니면은 정치란 게 이게 생물이라서 전투에서 이긴다고 선거에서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선거는 이 사람 마음이 워낙 작용하기 때문에 또 견제 심리가 있지 않습니까? 시계추 주장처럼 어느 한쪽이 너무 센 것 같으면은 견제하기 위해서 다른 쪽을 지지해서 의외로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도 하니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궁금해집니다. 지금 분명한 거는 윤석열 정부 국힘당에서 뭔가 국민들을 위한 걸 하나 내놔야 돼요. 근데 이번에 그 조선일보 정치부장이 쓴 부업 정치하고 생계 정치가 상당히 재밌게 읽었는데, 민주당 내에 있는 사람들은 대개 운동권 출신들이잖아요. 그 친구들은 저처럼 직장 생활을 하지 않고 뭐 노동운동 조금 하다가 그것도 자기가 평생 가려고 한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정치판에 들어와서 아주 잔일부터 하고 뭐 포스터 붙이고 뭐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해서 이제 청와대 비서관 갔다가 국회의원 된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굉장히 거칠지만은 자기가 이 직업을 안 하면 생계가 안 되니까 결사적으로 매달리죠. 옛날 그 프랑스 대통령이었던 사르코지도 프랑스 정계는 대개 그랑제꼴 나온 사람들이 이끄는데 그 친구는 그랑제꼴이 아니죠. 일반 대학 나와가지고. 그리고 또 헝가리 이주자의 후손이죠. 그러니까 가난했겠죠. 그러니까 뭐 포스터 붙이는 것도 다 해가면서 시장이, 시장을 냈다가 대통령이 되는 그런 이력을 만들었는데 상당히 직업 정치인이었죠. 근데 그 지금 국힘당에 있는 사람들은 저처럼 뭐 기자로서 할 만큼 하고 난 다음에 세컨 작업으로, 세컨 직업으로, 이모작으로 정치에 뛰어들어간다. 사실은 정치가 그게 맞아요. 자기 생계 문제를 다 해결하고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정치를 하는 게 맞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은 치열하게 싸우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국힘당의 상당수 의원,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영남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데 그 영남에서 중앙정치에는 거의 안 나오고 지역정치에만 매몰 돼가지고 거기서 삼선, 사선 하는 게 낫죠. 중앙에 나와서 떠들어봐야 자기 지역구 소홀히 하면은 금방 도전자한테 뺏기니까 중앙정치는 안 하고 결국은 군의원, 시의원 수준인데 그래도 선수는 몇 선이 가는 국회의원들이 있다. 네. 부업형 정치인과 더불어 자기만 알아 하겠다는 그런 정치인이 많다 보니까 생계형 정치인한테 못 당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인요한 개혁 혁신위원장이 영남 다선 의원들 물갈이론을 던지고 하는 건데, 어, 국힘당의 문제는 그게 문제죠. 부업형 정치를 하고 그다음에 자기 지역 정치를 하는 사람이 더 많다. 물론 그건 민주당에도 호남 베이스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 사람들 상당수가 또 생계형이기 때문에 더 공격성이 높다는 거죠. 이러한 사람들이 지금, 지금 대한민국 언론, 특히 방송 언론이 엉터리란 거는 잘 아시죠. 제가 이동재 기자 사건을 처음 터졌을 때부터 제, 제 유튜브에서 별도 섹터로 뽑아내갖고 쭉 끌고 왔었는데, 이동재 기자를 퇴직시킨 동아일보도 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지만 이동재 기자 사건은 그렇게 꾸민 엠비씨 그리고 그걸 뒷받침한 케이비에스는 정말 엉터리였습니다. 기자가 아니라 그거는 기관지, 기관방송 수준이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있어도 적개심에 불타서 보니까 그런 보도들을 하는 건데, 글쎄, 그런 보도가 이게 언론을 잡지 않으면은 언론을 공정하기 위해서 언론재단 만들고 뭐 이렇게 했는데 결론적으로 언론이 어느 특정 집단의 나팔수가 되면서 많이 왜곡이 되고, 팩트도, 아니, 물론 자기네 팩트를 보도를 선별할 때 자기네가 좋은 거, 뭐 그걸 하는 것까지는 저는 인정을 하는데, 팩트를 왜곡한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그건 뭐 바이든 날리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거는 자기가 잘 안, 몇 번 듣고 그렇게 이해를 했다. 그거는 판단이 안 되는 거니까 판단이 안 된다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몰고 가는 거는 그건 조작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기자들은 상당히 저항을 할 거고, 어, 이걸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 어떻게 풀어가냐고요. 이 언론에서 역전이 일어난 게 디제이 때요. 디제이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동아일보, 조선일보 사주를 구속했습니다. 불법 조세포탈 혐의로. 설마 언론은 자기네 마음에 안 든다고 그 난리를 쳤건, 그, 바, 그 바람에 격렬한 언론의 저항이 있었지만 또 언론도 많이 순치가 됐습니다. 정치를 두려워하게 됐죠. 저는 윤석열 정부가 처음부터 혁명적인 정부여야 된다는 얘기를 수없이 했었는데, 혁명적인 정부라고 하는 거는 기존 거하고 충돌을 하자는 거잖아요. 그 충돌을 회피해 왔지 않습니까? 결국 눈에 보였던 거는 좌동훈, 우일용 정도만 보였고, 그 외에 다른 사람 거의 충돌을 안 했잖아요. 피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꼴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릅쓰고 자기 왼팔 내주고 상대를 친다, 뭐 그런 의지가 없으면 안 될 겁니다. 그럼 그렇게 하면은 총선이 지느냐? 그렇지 않을 거래요. 박수치는 세력이 나옵니다. 저는 한국은 제가 이제 기자를 하면서도 당시의 통념하고 다른 기사를 많이 썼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유병언에 대해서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한 거랑 다른 식으로 얘기합니다. 유병언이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가 세월호에 뭐 그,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은 소수인 것 같지만 계속 팩트로 위주로 가면 안 집니다. 우리 이깁니다. 팩트의 힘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팩트를 갖고 지금이라도 저 웰빙 정당인 국민당, 국민의힘에서 싸우면 돼요. 싸우면 돼요. 근데 그걸 회피를 했죠. 청와대 홍보수석이 회피를 했죠. 그냥 좋은 관계만 만들려고 했죠. 뭐 이번에 교체가 된다고 하긴 하는데 좋은 관계만 만들려고 하니까 계속 저게 두려운 존재가 되는 거죠. 지금 우리 언론을 개혁해야 된다는 얘기는 다 하면서도 어느 누구도 안, 고양이 목에 방울을 안다는 거예요. 뭐 그런 작업들을 해가면서 뭐 그 와중에 이동관 씨 탄핵되고 헌재에서 뭐 살아날 가능성은 있지만 살아나고 그렇게 해서 붙어봐서 지난 총, 다음 총선 지면, 지면 지는 거지 뭐. 저는 필사즉생, 필사로 가야죠. 즉생은 기대하지 말고.
그렇게 가야지 이 물에 물 탄 듯이 가가지고는 어려울 것이다. 지금 뭐 <clears throat> 이동관 탄핵 철회 접수를 해줬다고 국민당이 빨끈하는데 글쎄 여기서 끝나고 흐지부지 흐지부지 가서 십이월 일일 날 또 발의하면 물론 민주당도 그때쯤 가게 되면 동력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 동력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국힘당이 기대하고 있다면 또 그것도 착, 착각이죠. 조금 국힘당이 정부 여당이 더 힘을 내야 될 겁니다. 충돌을 해야 될 겁니다. 지난번 추미애와 윤석열 싸움은 가만히 있어도 그 윤석열이란 검찰총장이 뚝심 있으니까 버틴 건데 지금은 이거는 이동관 위원장 혼자 버티는 문제가 아니에요. 국힘당이 질질질 끌려가면은 그들이 힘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미애한테 이긴 거 맞아서 클 수 있다, 그런 누워있는데 감 떨어지지 않은 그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고 좀 더 격한 투쟁을 해야 될 겁니다. 우리나라 언론은 팩트가 아닌 아, 자기 주장을 가지고 정치를 따라하는 게 너무 심합니다. 우리 언론의 큰 맹점 중에 하나가 노출된 게 신학림 사건이었습니다. 김만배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신학림의 그 엉터리 기사, 네. 그게 정치에 예속된 대한민국 언론입니다. 이건 언론이 아니거든요. 이러한 사건이 있는데도 국힘당이 못 나가는 거 보면은 그들이 웰빙 정당이라는 얘기죠. 이걸 바꿔야 될 겁니다. 이 힘이 없다면 국힘당은 내년 총선에서 각자 도생을 하는 그런 정당으로 전락하지 않을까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